X의 제곱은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삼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이렇게 되잖아. 그래서 이분의 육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돼서 얘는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저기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에 루트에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이. 그리고 여기는 역수니까 똑같은데 분모 분자만 반대로. 그래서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이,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그러면 루트 이를 이렇게 분모 분자에 나눠주고, 그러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되고, 통분해주면 루트 이중근호 안에 구 마이너스 이의 루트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삼 마이너스 루트 이, 여기는 삼 더하기 루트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육이 되고 여기 루트 칠이 되니까 유리하면 칠분의 육 루트 칠이라고 할 수 있죠.